오늘의 선물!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덕대입니다. 머리 잘랐죠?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오빠 개가 몇 개 들었어?
개? 2000개가 넘으면 인스타그램 팔로우와 구독과 좋아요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랜덤부스터 10의 크래시 라그나로크를 무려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친구들, 드디어 한국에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한국에 출시된 제품은 바로 두 가지입니다. 블러디 롱기누스와 랜덤부스터 10! 랜덤부스터 10을 장떡대가 8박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장떡대가 7박스를 가지고 왔고요. 한 박스는 크래시 라그나로크 확정입니다. 뭐 친구들 이미 어떤 팽이가 들었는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하면 재미없기 때문에 장떡대 직원에게 몰카를 해볼 건데요. 여직원과 레어 뽑기 배틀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저는 어떤 게 레어인지 알고 있죠. 자, 이 안에다가 짜잔! 토이님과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똥 스프레이, 토 스프레이, 똥냄새와 토냄새가 나는 그런 스프레이인데요. 이 레어 안에다가 똥팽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똥냄새를 가득 묻혀가지고 우리 여직원이 뽑게 하는 거죠. 혹시라도 이거를 제가 뽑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살짝 표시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친구들, 원래 사무실 안에서 뿌리려고 했는데 이거를 사무실 안에서 뿌리면 사무실이 그냥 공기가... 뿌려볼까요? 아, 오! 살짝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 안에다가. 오! 우와! 친구들도 냄새 한번 맡아보실라우?
Oh no!
자, 지금부터 장떡대 직원과 함께 이 랜덤 부스터를 까는 배틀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나 나왔어.
팽이에 대해서 좀 알아?
팽이에 대해서 잘 몰라요. <laughs>
이거는 랜덤 부스터라고 지금 여기 보면 8종의 팽이가 그려져 있거든요.
오,
이 안에는 레어가 하나가 들었어요. 이거.
이게 레어인가요?
네, 이게 레어죠. 오늘은 이 8개를 4개, 4개씩 까가지고 레어를 뽑는 사람에게 장떡대가 준비한 신제품 피닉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죠? 자, 그럼 첫 번째 하나씩 골라가지고 어떤 팽이가 나오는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요걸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요.
네. 아, 너는 여기서 어떤 게 제일 이쁜 것 같아?
제가 미적 감각을 살려서 이거요.
오! 주인공 팽이 제타 아킬레스.
어?
이야, 까보죠.
진짜?
첫 번째 팽이.
어.
레어만 뽑았습니다. 어떤 팽이가 나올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아, 안 보고 맞추기. 이거는 레전드 스프리건이 아닌가 싶은데요. 아, 틀렸습니다.
<laughs>
지크 엑스칼리버.
오! 오!
오!
오! 대박! 저 이거 나왔어요.
이게 이쁘다고 지금 방금 말했는데 금손이네.
<laughs>
레어도 뽑는 거 아니에요, 친구들? 오. 두 번째 팽이는 저는 바로 제 앞에 있는 이걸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제 앞에 있는 거.
까주세요. 오! 아! 블루 스프리건 레퀴엠. 직원은 어떤 게 나왔을지. 오!
짜잔! 뭐 좋은 건가요?
좋은 거예요?
아, 좋은 거예요?
저는 안 가질 건데 좋은 거 가지세요.
아,
일단 어디서 배운 거는 있어가지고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이거.
전이요.
아, 오, 이번에는 레어인가? 이번에 장떡대는 짜잔! 역시 위닝 발키리.
빠밤빰빰.
오! 보로네우스 화이트. 이제 레어만 빼고 다 뽑았어요. 친구들, 이 둘 중에 하나는 레어예요. 이제 이 레어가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laughs>
저는 제 앞에 있는 거 하겠습니다.
바꿀 기회를 줄게요.
아니요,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안 바꿔요?
네.
아, 나 이거 뽑고 싶었는데 까보도록 하죠. 저는
아이고,
짠! 오! 로스트 로기로스! 아! 오, 그러면은 레어!
이건가요?
레어 뽑았어! 우와!
어? 오빠 이거 뭔가요?
원래 가끔 이런 게 있어.
아! 아, 이거 아! <laughs> 이거 뭔데? 아, 이거 뭐야?
자, 우리 직원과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판 클래시 라그나로크 대 일본판 크래시 라그나로크. 여기서 저를 이긴다면 진짜로 리바이브 피닉스를 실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리바이브 피닉스를 건 숙명적인 직원과 장떡대의 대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샷! 샷! 어! 어! 아! 아, 이런. 아, 아쉽다. 아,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여러분, 제가 이겼어요.
아, 리바이브 피닉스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왜 피하시죠?
<laughs> 아, 저 지금 약간 그게 있어서.
아! 야, 장덕대!
<laughs> 아!